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주님, 우리의 오랜 질병과 연약함을 아시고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물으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진실한 소원을 고백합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시는 주님, 그 능력의 말씀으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소서. 주님, 당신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행하시며 죽은 자도 살리시고 심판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버지께서 생명을 가지신 것 같이 아들도 생명을 가지셨음을 믿습니다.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무덤 속에 있는 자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올 때가 오나니 우리 영혼도 주님의 음성을 듣고 생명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고 오직 아버지의 뜻을 구하셨습니다. 우리도 자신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하게 하소서. 성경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말씀이오니 우리가 말씀을 통해 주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